여러분 그 예전에 우리 뭐 제사 같은 거 진행을 할 때 향 피우잖아요. 지금도 물론 그렇지만 그 향을 피우는 이유를 혹시 아세요?
네. 네.
잡기가 영혼을 부르는 거죠.
그렇죠. 향을 피우는 이유.
혼을 부르는 거.
혼을 부른다.
네.
또
잡기 물러가라.
잡기가 물러가라.
<laughs>
또
귀신이 와야 되는데.
자, 사실 제사를 지낼 때 향을 피우는 거는 나중에 생긴 개념이고 장례 지낼 때 향을 피우는 게 출발이잖아요.
네, 냄새 때문에 그랬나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 경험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요즘에는 장례식장에서 하지만 과거에는 집에서 장례를 치렀어요.
네, 네,
저도 어릴 때 이제 할머니 돌아가셔가지고 집에 장례를 치르는데 병풍을 치고 병풍 뒤에 할머니를 눕혀놓고 병풍 앞에 상을 간단히 차려 거기다 이제 조문을 하잖아요.
네, 네. 뒤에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3일 어쨌든 있으면 시체가 썩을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 썩은 냄새가 납니다.
음,
그 냄새를 막기 위해서 향을 피우는 거고요.
네.
또 그 향나무에서 나오는 그 향이 오히려 또 썩는 걸 막아주기도 한대요.
어,
지연시킨다고. 부패를 좀 막아준다. 그 훈연해가지고.
음,
그 다음에 향이 위로 연기가 막 올라가지 이렇게 하늘로.
네.
그러니까 뭐도?
음,
그렇죠. 할머니의 혼도 영혼도 이 연기를 따라서 하늘나라로 극락왕생하시라는 의미를 가지고 크게 세 가지 의미로 향을 피운다고 합니다.
영혼? 아,
그래서 뭐 향나무 관계는 여러 가지 있지만 저는 감동적인 게 그 말이 감동적이에요. 향나무는 자신을 씻는 도끼마저도 향기롭게 한다.
어,
정말 멋있지 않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사람이 이번에 뭐 영화 하나 저거 예고편 보니까 그 톰 행크스 나오는 영화 하나 있던데 실제 이야기래요. 미국의 그 어린이 프로그램을 30년 진행한 사람인데 어떤 기자가 그 사람이 뭔가 저 모습이 가짜일 것 같아서 비리를 찾아내려고 조사하는데 알고 보니까 너무 좋은 사람이어서 오히려 본인이 더 감동받는 이런 영화예요. 마치 그런 사람의 삶이 향나무 같은 삶이에요. 자기를 공격하고 뭐 어떤 그런 안 좋은 영향을 끼치려고 접근한 사람마저도 자기의 그간 살아왔던 삶의 향기로 물들어버리는 거예요. 이제 우리도 어렵지만 그렇게 살기 어렵지만 나만 잘 살기 바쁜데 다른 사람을 감화시킨다는 게 어렵잖아요. 하지만 추구할 방향이죠. 그래서 저는 교회를 안 다닙니다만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가장 좋은 전도가 뭐예요? 이 사람에게 교회를 홍보하고 끌고 가는 게 아니라 본인이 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얼마나 행복하고 잘 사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럼 주변 사람들이 감화를 받아서 교회에 관심을 가질 거라는 거죠. 힘들지만 그게 좋은 방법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끌고 가는 건 하수야. 사실은 하수잖아요. 그렇죠? 그냥 본인이 이웃에 살면서 항상 바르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버리는 거예요. 아침마다 교회 가는데 막 깔깔깔 웃으면서 그러니까 저 집에 되게 행복해 보이는 거예요. 남편이랑 너무 잘 지내고. 이러다 보면 이제 관심 생기잖아요. 그게 좋은 전도잖아요. 그 향나무는 어쨌든 자기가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만들어내는 그런 물질이지만 그 향이라는 것이 우리를 기분 좋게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식물이 사실 피톤치드라는 것 때문에 그런 역할을 하지만 얘가 특별히 더 그런 향이 강하니까 얘한테 그런 이야기를 콘텐츠 삼아서 해설하면 좋겠죠. 네, 보시겠습니다.
네.
저기는 뒤에 탔네. 이중 주차를 했네.
공사를 하는구나, 제대로.
있잖아요.
네.
질경이는 제가 실내에서 얘기했죠?
네.
질경이는 했기 때문에 넘어가고요. 토끼풀 얘기를 안 했잖아요.
진지다?
네네. 네, 토끼풀 여러분 네잎클로버 금방 샀죠?
네.
네, 한번 찾아보세요. 때문에
근데 있는데 있는데.
네잎이 있어요.
그 있는데 옆에 있대요.
아니요, 아니요.
아까 어디서 이거 생겼다.
자, 찾으신 분.
있다고. 맨발로 다니는 거야.
예, 일단 시간 관계상 네.
우와.
찾았나요?
애들이 저기 가서 책장에다가
네. 자, 꽃은 이렇게 생겼죠?
할머니.
흰색으로 꽃이 피는데 이게 여러 송이가 뭉친 건 거는 아시죠?
네.
네, 하나하나가 다 꽃 한 송이 이게 여러 송이인 거예요. 왜 이렇게 쳐졌어요?
수정.